네, 여러분 2025년 7월 마지막 주는 말 그대로 빅 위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FOMC 회의도 있고 8월 1일이면 상호 관세가 부과되는 그 날이고, 그 상호 관세가 부과되기 전에 무역 협상을 이루어야 되겠다라는 이 국가적 의제, 단기적 의제도 마련이 된 상태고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주목해야 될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7월 FOMC 회의 때 과연 트럼프의 압박대로 파월은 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인가, 혹은 금리 인하는 아닐지라도 금리 인하의 가능성, 향후 9월 이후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내비칠 것인가, 그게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인데요. 그동안의 트럼프의 행보와 과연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럼프가 굉장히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하나 던졌습니다. 여기 제가 짧게 써놨는데요. A weaker dollar, not a weak dollar. 그냥 단순히 약달러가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약한 달러가 필요하다. 더 약한 달러가 필요한 시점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료를 함께 보시면, 네, 여기 보고 계시죠? 지금 이미 달러는 달러 인덱스상 25년 들어서 계속 약세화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달러의 약세화가 전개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는 더 약한 달러, 더 약한 달러가 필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죠? 자, 그건 무엇일까? 말 그대로 금리 인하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하면 시중금리의 레벨이 전반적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고, 시중금리가 떨어지면 미국의 달러, 그러니까 금리는 곧 돈의 가치니까 미국 금리는 곧 미국 달러 가치를 뜻하고, 그러면 금리를 인하하는 결정을 단행한다. 그렇다면 미국 달러 인덱스는 더 떨어질 것이다. 그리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나는 더 약한 달러를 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 전쟁이라는 압박 카드를 통해서 미국에 투자하게 만들고, 미국에 공장 짓게 만들고, 미국으로 제조기지를 이동하게 만든 다음, 그러면 그때부터는 시장 논리인 거예요. 압박을 해서 미국에 공장 지었으면 다국적 기업들은 미국에도 공장이 있고 한국에도 공장이 있을 때 어디서 가동을 늘리고 어디서 제조를 더 많이 할 것인가, 이것은 이제 시장 논리인 거예요. 시장 논리는 다른 말로 환율인 거예요. 강달러다. 그러면 한국에서 가동률을 더 늘리고 한국에서 수출하는 게 유리할지 몰라요. 근데 약달러다. 그러면 미국에서 가동률을 더 늘리고 미국에서 제조한 다음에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게 유리할지 몰라요. 제네시스를 이제 한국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 생산해서 미국에서 수입하는 게 더 유리한 환경으로 내몰릴 수 있다. 그게 뭐냐? 바로 약달러인 거죠. 약달러를 원한다. 금리 인하의 필요성을 제기하는 모습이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저는 정말 이번 한 주 동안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그 명장면이 트럼프가 그동안 연준을 파월을 압박하다 못해 금리 인하라고 압박하다 못해 이렇게 연준 건물의 리모델링 공사 현장에 하이바를 쓰고 나타날 줄이야 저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는 정말 가장 이례적인 일이고 지금 지적하는 모습은 보시는 것처럼 아니 연준이 리모델링 하는데 무슨 베르사유 궁전을 짓고 있느냐, 뭐 이렇게 화려하게 엄청난 예산을 낭비하느냐 라고 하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파월이 옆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눈을 못 마주치고 <laughs> 쫄아있다시피 하고 있죠. 자, 이렇게까지 압박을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압박하는 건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께 제가 좀 과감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이렇게 압박하는 것은 어쩌면 정치적 행보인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연방준비제도법 제10조에 따르면 연준이 건물이나 시설에 대해서 광범위한 자율권을 갖도록 규정되어 있고 또 적절하다고 적합하다고 연준 이사회가 평가한다면 얼마든지 건물을 건설하고 시설을 재설비하고 실내 설비를 적정한 수준으로 조치를 취할 수 있게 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으로 소송을 걸고 백악관이 소송 걸었죠. 이렇게 직접 찾아올 정도 이렇게 행보는 결국 국민들 보라는 겁니다. 유권자들 보라는 거예요. 유권자들아 보세요. 나 하이바까지 쓰고 나타났어요. 금리 인하라고 압박하고 있어요. 나는 금리 인하를 원하는데 이렇게 높은 금리 때문에 유권자 여러분들이 고금리에 시달리고 있는 이유는 파월 때문이지 나 때문이 아니다. 유권자들아 나에게 표를 던지세요. 나만큼 이렇게 금리 인하라고 압박하는 대통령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정치적 행보를 하는 것입니다.
26년 11월에 있을 중간선거를 앞두고 정치적 행보를 계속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의견을 드리고, 금리 인하하라, 약달러를 원한다, 그리고 하이바 쓰고 나타나가지고 연준 건물을 이렇게 예산을 낭비해도 되느냐 하는 식으로 정의의 사도인 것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유권자들을 보라고, 또 파월로 하여금 적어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라도 내비쳐달라. 마음속에는 그래도 비둘기를 조금이라도 품고 있지 않겠느냐. 품고 있는 그 비둘기를 좀 꺼내어 보여달라. 이런 압박을 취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해석하시면 어떨까요? 또 그동안 연준을 압박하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요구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가져왔었던 그 방법론, 합리적인 방법론, 나름. 왜냐하면 독립성을 무시하고 이렇게 하는 행보는 합리적이지 않아요. 그나마 합법적이라고 표현해 볼까요? 이것도 굉장히 재밌긴 하지만 그게 가능한 것이 그림자 연준 의장이다. Shadow Fed Chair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임기가 내년 5월까지입니다. 그런데도 차기 연준 의장을 미리 지명하고 말이죠. 그러면 다음 차기 연준 의장은 이 사람입니다 라고 만방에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파월 입장에서는 연준 혹은 FOMC 위원들 사이에 입지가 약해지죠. 레임덕이 빨리 찾아오죠. 바로 그겁니다. 지금 현재 지명되고 있는 연준 의장 첫 번째 케빈 월시. 이분이 전 FRB 이사였습니다. 이분이 대통령이 지목을 했는데 2006년부터 11년까지 이미 연준 이사로 재직했었던 경험이 있고 특히 2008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었잖아요. 그때 벤 버냉키 의장하고 함께 금리 결정을 통화정책을 의사결정하면서 거의 핵심 참모로서 활동했었던, 그리고 주요 통화정책 결정 과정에 매우 깊이 관여했었던 그런 인물인데, 트럼프의 통화정책 기조에 더 유연하게 부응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인물로서 평가되고도 있습니다. 케빈 월시. 두 번째, 또 역시 케빈 형제라고 보통 이름하는데 이분은 케빈 하셋, 케빈 하싯 이렇게도 표현하는데 케빈 하셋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적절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케빈 하셋은 백악관의 NEC라고 하는 국가경제위원회가 있습니다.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의 위원장입니다. 굳이 한국식으로 설명을 한다면 경제수석 자리? 경제성장수석이죠. 현 정부는. 경제성장수석 자리라고 표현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되고, 근 20년 동안 거의 경제적 보수주의를 상징했었던 그런 상징과 같은 인물로 보통 지명되고 있고, 트럼프 1기 집권 당시에 경제자문위원회 의장을 지냈었고, 공화당의 대표적인 그 감세 정책을 옹호해왔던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역시 트럼프의 여러 정책 기조에 거의 부합하는 유연하게 트럼프의 말을 잘 들어주는 그런 움직임을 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또 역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여러분께도 자주 말씀드렸던 보우먼 이사예요. 근데 보우먼 이사는 최근에 연방준비제도 부의장으로 지명되었죠. 말하자면 승진 같은 건데 엄격히 얘기하면 직책을 부여받은 거라고 볼 수 있겠고, FOMC 위원회, FOMC 위원회의 의장과 부의장 이게 아니고요. 연준을 구성하는 여러 국이 있을 텐데, 특히 금융국, 금융규제국 이렇게 표현할까요? 은행규제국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Supervision and Regulation 이라는 부문이 있습니다. 그 부문의 부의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던 SLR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SLR의 규제 완화를 거의 진두지휘하는 역할을 부여받은 겁니다. 근데 SLR도 결국 미국이 국채를 많이 발행할 때 많은 은행들로 하여금 금융규제를 완화해서 국채를 매입하고 시중의 유동성을 더 많이 공급할 수 있는 장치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이 보우먼 이사죠. 의장이 아니라 보우먼 이사가 원래는 굉장히 강력한 매파적 인물로 손꼽혔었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 금리 인하 지지 의견을 발언한 거의 첫 번째 인물입니다. 인플레가 만약에 억제된다면 7월 금리 인하도 괜찮지 않겠느냐. 높은 관세로 인한 재화가격 상승 압력이 사실 다른 요인에 의해 상쇄되고도 있다.
원래 매파적 인물인데 이렇게 승진하자마자 굉장한 비둘기파로 바뀌었어요. 역시 그런 관점에서 이사고 트럼프 일기 때 역시 발탁했고 여러 가지 경향을 봤을 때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 보우먼 이사도 트럼프의 여러 정책 의사결정의 방향성을 발을 맞춰줄 인물로 실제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자 연준 의장이라는 이른바 권법이라고 제가 표현해 볼게요. 권법까지 단행하면서 전방위적으로 파월을 압박하고 있고 해임시켜야 된다, 사임해야 한다, 아니면 금리 인하해야 한다라는 압박을 대대적으로 펼쳐왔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총동원해서 압박을 취했을 때 실제 그런 정치적인 의사결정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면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을 고려해서 독립적으로 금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트럼프의 하위 부처인 양 트럼프의 말을 혹은 지시를 듣고 금리를 결정 내리는 통화정책의 독립성이 사라진 그런 통화정책을 운영하게 된다면 그럼 미국 경제가 굉장한 문제, 굉장한 혼돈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적절한 금리가 어느 수준인가를 결정하는 여정이 통화정책인데 그냥 어떤 경제에도 상관없이 트럼프의 말을 듣고 금리 인하 단행하면 그 경제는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역시 경제를 제대로 아는 인물은 그런 부분을 지적을 해오고 있죠. 통화정책 메커니즘을 고려한다면 역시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시는 다이먼, JP 모건 체이스 CEO죠. 제이미 다이먼. 뭐라고 표현했냐면 중앙은행의 독립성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연준을 갖고 장난치는 것은 역효과를 낳을 수 있고 기대했던 것과는 정반대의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 물가가 안정됐을 때 금리 인하하는 것이고 물가가 안정되지도 않은 채 금리 인하를 단행하면 걷잡을 수 없이 인플레 현상이 야기되고 그때는 더 가혹한 금리 인상을 단행해야 될 수도 있다. 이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 자라고 한다면 이런 쓴소리를 분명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상 최근에 PCE 물가 데이터가 보시는 것처럼 근래 반등했거든요.
역시 PCE 물가도 반등하고 근원 물가도 반등하고요. CPI를 기준으로는 6월 CPI도 반등했기 때문에 7월 PCE 물가, 6월 PCE 물가가 7월 마지막 날 31일 날 발표되지만 그것도 이렇게 반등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렇게 물가가 반등하고 있는 건 이제 비로소 관세의 여파가 적용되고 있는 거예요. 관세는 사실 4월 정도부터 제대로 확대 적용됐고, 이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은 그래도 7월, 8월 정도일 텐데 아직 PCE 기준으로는 7월 물가도 안 나오고 6월 물가도 안 나온 거예요. 7월 말에 6월 물가가 발표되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덜컥 금리를 인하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관세 전쟁의 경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그것에 따라서 물가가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는 그 두 가지 불확실성을 인지한 상황에서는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하지 않는 것이 적절한 의사결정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월은 어떤 결정을 내릴까? 이런 전방위적인 압박에 무릎을 과연 꿇을까? 이런 의문이 드는데, 한 가지 가능성, 만약에 정치적인 압박으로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밖에 없는 파월의 입장이라고 만약에 한다면, 해석을 한다면, 그러면 지금의 미국 기준금리 4.5%는 미국의 PCE 물가 상승률 2.7%, 근원 물가 기준으로 만약에 반등해서 3.0이 된다 하더라도, 그죠? 이 정도 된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 물가 상승률 3.0%에 비하면 미국 기준금리 4.5%는 충분히 높다. 그러니까 4.5%가 아니라 인하를 만약에 단행하면 4.25%의 기준금리만으로도 충분히 물가에 비하면 높은 수준이니까 금리 인하해도 여전히 긴축적이다. 그러니까 4.25%의 기준금리도 물가 상승률과 경제성장률을 고려했을 때 여전히 긴축적이다 라는 표현을 하면서 금리 인하를 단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금리 인하 가능성이 전무하다고 표현하기는 어렵죠. 인하한다면 그런 논리를 앞세워서 인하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가 이번에 7월 FOMC 때는 어렵다면 다음 FOMC 회의가 9월이니까 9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넌지시 내비치는, 왜냐하면 관세 전쟁의 경과가 이제 방향성이 잡혔다. 불확실성이 해소된 게 맞죠? 관세 전쟁의 경과가 이제 8월 1일부터는 상호 관세가 부과되고 관세가 어떻게 매겨질지 가늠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관세 전쟁으로 인해 물가에 미치는 영향도 이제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을 고려했을 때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준금리는 4.25%고 물가 상승률은 3%가 안 되니까 기준금리 인하해도 여전히 긴축적인 것이다. 그러니까 4%의 금리만으로도 충분히 물가 잡는데 충분한 금리다. 굳이 4.5%의 금리를 계속 운영할 필요만은 없다. 라는 식의 메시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논리로 금리 인하를 단행하거나 혹은 이런 논리 등을 적용해 가면서 이야기해 가면서 향후 금리 인하 가능성을 내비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을 것으로 저는 의견을 드립니다. 어떤 영향 요인이 있을까? 금리 인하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있다면 이런 근거를 들어서 인하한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는 첫 번째, 단기적으로는 주식시장에서 굉장한 환호성을 지를 수 있어요. 와, 드디어 꾹꾹 참았던 한 반년 이상 동안의 금리 동결에서 이제 벗어나서 금리 인하를 또 단행하는구나. 유동성 장세가 정말 오는구나. 스테이블 코인이라든가 국채 발행이라든가 기준금리 인하라든가 SLR 규제 완화라든가 여러 가지 관점에서 적극적인 유동성 공급이 시작되는구나 하면서 코인이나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공격적 투자 자산은 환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걱정되는 것은 이렇게 했을 때 달러를 발행하는 주체가 연준인데 트럼프가 압박하고 독립성을 무시하다 못해 연준 스스로도 정치적인 압박을 가지고 독립성을 스스로 파괴하면서 금리를 결정하네? 라고 평가하기 시작하면 그 다음 제가 우려되는 것은 미국 국채시장의 불안. 이거 어떻게 달러를 신뢰하지? 달러를 신뢰하고 미국 국채를 사도 돼? 하는 불안이 동시에 야기될 수 있다. 그러니까 유동성 장세는 긍정적이나 위험한 유동성 장세가 올 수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국채시장에서는 미국 국채 이제 곧 매매가 이루어질 텐데 이게 좀 불안하게 전개될 수도 있다. 두 가지 영향 요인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하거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내비칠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유동성 장세라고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이해될 수 있으나 반면 야, 미국 국채, 달러 표시 자산 신뢰하기 좀 어렵겠다라고 판단하는 경향도 있을 수 있다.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여러분께서 좀 기억하시면 어떨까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FOMC 회의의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라이브 중인데요. 공지 말씀 하나 드리고 그리고 녹화 잠깐 끊고 라이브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지 말씀은 제가 오피셜 클럽을 통해서 유튜브 이상으로 더 많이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공유해드리고 또 매주 줌 수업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질의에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월 한 차례씩 온오프 병행으로 또 특강을 진행하고 있으니까 아마 그 특강에 참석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여러분들께 좋은 그 경제 공부의 기회가 열릴 수 있다라고 좀 저 스스로 자화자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이 고정 댓글 상단에 링크를 안내해 드릴 테니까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고요. 녹화 마무리하고 라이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